할렐루야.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12장 9절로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본문 58강이 되겠습니다. 12장 9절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그 큰 용이 쫓겨나니 그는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옛 뱀, 곧 온 세상을 미혹하던 자라. 그가 땅으로 쫓겨나고 그의 천사들도 그와 함께 쫓겨났더라. 자, 첫째, 쫓겨나니. 이제 그들은 영원히 쫓겨났으며 미카엘 대군에게는 영광스러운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궁창 하늘은 앞으로 그리스도께서 그의 거룩한 자들과 함께 강림하실 때 성도들이 휴거되어 그리스도를 영접할 처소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 그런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와 함께 여인이 낳은 아들이 승천한 후 하늘의 영전에서 미카엘 대군의 승리로 지금까지 공중 권세를 잡고 있던 용과 그의 부하들이 모두 땅으로 내어 쫓겨남으로써 이제 그 궁창 하늘이 깨끗이 청소된 셈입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밤낮 성도들을 참소하던 그 세력이 사라지게 된 것이지요. 본절에 쫓겨났다라는 말이 3회 반복되므로 용과 그의 부하들은 하늘 공중에서 완전히 쫓겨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간접적으로 중상하는 세력은 없어졌으나 땅에서 직접적으로 가하는 핍박은 가증해졌습니다. 하늘에 속한 자는 자유하게 되었으나 땅에 속한 자는 더 큰 핍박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이상근 박사가 증언합니다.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온 세상을 미혹하던 자.
사단의 목표는 모든 사람을 미혹하는 일입니다. 첫째로 사람들을 멸망으로 빠뜨리기 위해서이고요. 둘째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배반하게 하려고 간교한 수단과 방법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일에 그들은 전문적인 수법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헬라어 원문상으로 미혹에 대한 한글 개역 성경에서의 그 종류를 살펴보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플라네라는 말이 있습니다. 플라네, 여성 명사입니다. 배회, 방황, 이탈, 유혹이라는 뜻입니다. 그릇됨, 로마서 1장 27절, 간사, 데살로니가 전서 2장 3절, 어그러짐, 유다서 11절, 미혹, 야고보서 5장 20절, 베드로후서 2장 18절, 요한일서 4장 6절. 자, 그리고 또 아포플라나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포플라나오, 방황하다의 합성어로 길을 잃게 하다, 타락하게 하다, 잘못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미혹을 받아. 디모데전서 6장 10절, 미혹해 하여, 마가복음 13장 22절. 자, 다음으로 아포스트레포. 아포스트레포라는 말이 있는데 방향을 바꾸다의 합성어로 외면하다, 거절하다, 들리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미혹하다, 누가복음 23장 14절, 돌이키다, 사도행전 3장 26절, 로마서 11장 26절, 디모데후서 4장 4절, 그리고 버리다, 디모데후서 1장 15절, 또한 배반하다, 디도서 1장 14절, 히브리서 12장 25절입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플라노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방황하다, 그릇되게 인도하는, 미혹시키는, 사기꾼이라는 뜻입니다. 속이는 자, 고린도후서 6장 8절, 미혹해 하는 자, 디모데전서 4장 1절, 미혹하는 자, 요이 1장 7절, 유혹하던 자, 미가서 27장 63절. 어쨌든 간에 이렇게 세상을 미혹하던 자에 대한 성경적 근거는 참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놓고 보았을 때 이사야서 44장 20절을 보게 되면은 그는 재를 먹고 미혹한 마음에 미혹되어 스스로 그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며 나의 오른손에 거짓 것이 있지 아니하냐 하지도 못하느니라. 이사야서 44장 20절입니다. 그리고 호세아서 4장 12절에는 내 백성이 나무를 향하여 묻고 그 막대기는 저희에게 고하나니 이는 저희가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그 하나님의 수하를 음란하듯 떠났음이니라. 그리고 아모스 2장 4절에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희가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 열조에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하였습니다. 그리고 나훔 3장 4절에 보면 이는 마술의 주인된 아리따운 기생이 음행을 많이 함을 인함이라. 그가 그 음행으로 열국을 미혹하고 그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그 매직을 한다고 그러지요. 매직. 예, 즉 마술이라 이 말이죠. 성경은 이렇게 마술에 대해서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나훔, 구약성경 나훔 3장 4절에 있는 말씀인데, 이는 마술의 주인된 아리따운 기생이 음행을 많이 함을 인함이라. 그가 그 음행으로 열국을 미혹하고 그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마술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 부분을 분명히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에는 그만큼 이 마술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는 거지요. 여러 족속을 미혹하기 때문에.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로부터 12절에 보니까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이렇게 바울 사도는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의 4장 1절에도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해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좇으리라 하셨으니. 그리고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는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이렇게 성경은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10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한 큰 음성이 하늘에서 말하기를 이제 구원과 능력과 우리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임하는도다. 이는 우리 형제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고소하던 그 고소자가 쫓겨났기 때문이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첫째, 큰 음성. 여기서 이 큰 음성은 첫째 천사들, 둘째 24장로, 셋째 순교자들의 견해가 있으나 세 번째의 견해가 가장 유력합니다. 10절 12절은 용이 하늘에서 추방됨에 따라 따른 하늘의 송가입니다. 그 다음 성도들의 승리를 노래한 후 11절 마지막에 그 결과로 나누어지는 하늘의 축복과 땅의 저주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12절에. 자, 두 번째, 이제 임하는도다. 그 구원, 그 능력, 그리스도의 권세, 이것은 하나님의 대주권이 성취된 구원이요, 그 방법은 능력이요, 그 영역은 그리스도의 권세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방해 사역의 패배와 추락으로 말미암아 그 대주권은 이제 성취된 것입니다. 자, 세 번째, 고소하던. 여기 고소하다를 뜻하는 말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밤낮, 밤이나 낮이나라는 뜻입니다. 사탄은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언제나 성도들을 하나님께 고소합니다. 개역 성경에는 참소하던으로 번역이 되었으나 원문의 뜻은 고소의 의미가 더 강합니다. 자, 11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거한 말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사랑하지 아니하였도다. 자, 첫 번째로 그를 이겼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순교자들의 승리는 그리스도를 통한 승리로 사탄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갔음을 나타냅니다. 순교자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우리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셨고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을 했기 때문에 승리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어린 양의 피와 순교자들의 승리의 비결은 첫째, 어린 양의 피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 그리스도의 보혈이 사단을 이기는 승리의 근거가 된 것은 어린 양의 피로 인하여 또 그들의 증거한 말을 인하여입니다. 그 대속으로 인하여 사망의 권세가 꺾이고 또 죄와 지옥의 권세가 굴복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5절로부터 56절을 보면 오 사망아 너의 가시가 어디 있느냐? 오 음부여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죽음의 가시는 죄요 죄의 능력은 율법이라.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개역 성경에는 그들을 여러 형제라고 번역한 것은 지나친 의역이라고 하는 대체적인 의견이 있습니다. 원문 직역은 그들이라고 해야 옳습니다. 자, 세 번째로 자기들이 증거한 말로, 자기들이 증거한 말로. 승리의 둘째 근거는 곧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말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9절. 저들은 이 증거를 위하여 죽기까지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기꺼이 순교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그래서 순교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이미 승리했기 때문에 증거하는 그 말이 아니라 증거한이라고 해야 옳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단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보다 더 좋은 무기는 없습니다.
경험이 아닙니다. 권세가 아닙니다. 지식이 아닙니다. 바로 사단을 이기는 강력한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입니다. 이보다 더 좋은 무기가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바로 이 방법으로 사단을 이기셨고 승리하셨던 것입니다. 자, 네 번째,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사랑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사랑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피 흘리기까지 저항하였으며 자신들의 생명을 그리스도께 대한 충성보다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8절. 우리는 까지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개역 성경에는 아끼지 아니하였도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자, 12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 하늘들과 그 안에 거하는 너희는 즐거워하라. 땅과 바다에 사는 자들에게는 화 있으리라. 이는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음을 알고 크게 분노하며 너희에게로 내려갔음이니라 라고 하더라. 자, 첫 번째, 그러므로. 이러한 이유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라고 할 때는 이러한 이유로라는 뜻이에요. 사단이 하늘에서 추방당함으로 하늘들과 그 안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고 그와 반대로 땅과 바다에 사는 자들에게는 화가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단은 공중권세를 잡고 왕노릇하였으나 이제부터는 땅 아래로 쫓겨났으므로 땅에 사는 사람들이 고통을 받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때가 얼마 남지 않음을. 때가 얼마 남지 않음을. 잠시 동안이라는 뜻입니다. 하늘의 전쟁에서 패배한 마귀는 사람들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 분노하여 내려갔다는 뜻입니다. 이제 후 3년 반, 42달 짐승 통치가 끝나면 곧 그리스도께서 재림을 하십니다. 그때 마귀는 모두 결박하여 1000년 동안 무저갱 속에 던져 가둡니다. 그리고 1000년이 차기까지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합니다. 계시록 20장 1절로부터 3절. 1000년이 지난 후 잠시 옥에서 풀려나와 곡과 마곡을 미혹한 다음 영원히 불못에 던짐을 당합니다. 계시록 20장 7절로부터 9절. 그러므로 사단이 하늘에서 내어 쫓김을 당한 때부터 그의 때는 사실상 42달밖에 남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후 3년 반은 마귀의 최후 발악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13절을 봅니다. 그 용이 자기가 땅으로 쫓겨난 것을 알고서 사내 아이를 출산한 그 여인을 박해하더라. 첫 번째, 그 여인을, 바로 그 여자라는 뜻인데요. 다시 말하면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 아이를 낳은 그 여자, 곧 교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박해하더라. 뒤쫓다, 추격하다는 그 부정과거 능동 직설법인데요. 여자를 뒤쫓아 추격하면서 박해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어 쫓긴 사단은 땅 아래로 내어 쫓긴 후 그 남자 아이를 낳은 여자, 교회를 박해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때 짐승을 탄 큰 음녀, 적그리스도와 타협한 타락한 교회에게는 아무 박해가 없을 뿐 아니라 더 큰 영광을 누릴 것입니다. 계시록 17장 2절부터 5절. 그러나 해를 옷 입고 12사도의 신앙을 계승하여 순교자를 배출한 교회는 심한 박해를 받게 됩니다. 14절. 그때 그 여인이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았는데 이는 그녀가 광야에 있는 자기 처소로 날아가서 그곳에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부양받으려 함이더라. 첫째, 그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그랬는데 그 두 날개에 대하여는 이런 해석들이 있습니다. 첫째, 신앙과 계명. 둘째, 구약과 신약성서. 셋째, 동서양 로마 제국. 이렇게 해석들을 하는데 이들 해석은 지나친 것입니다. 네 번째, 구약에서 이스라엘을 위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독수리 날개에 비한 적이 많았으므로 이런 구약의 배경을 일반적으로 가리키는 것으로 볼 것입니다. 이상근 박사가 증언했습니다. 독수리는 그 새끼를 단련하기 위하여 그것을 그 둥지에서 밀어뜨려 나는 것을 가르치다가 새끼가 땅에 떨어질 위기를 당하면 곧 그 날개로 다시 엎습니다.
이렇게 여러 차례 하는 동안 독수리 새끼가 날개에 힘을 얻어 구말리 창공을 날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택한 백성을 이러한 방식으로 양육, 훈련시키십니다. 출애굽기 19장 4절. 독수리가 신속하고 민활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그렇게 민첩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출애굽기 32장 11절로부터 12절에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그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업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광야에 있는 자기 처소. <clears throat> 광야에 있는 자기 처소. 이 말은 하나님께서 미리 마련해 놓은 그곳을 말하는데 그곳은 광야에 있다는 것입니다. 광야는 이 세상을 비유합니다. 첫째, 광야가 쓸쓸한 것 같이 이 세상도 쓸쓸합니다. 잠언서 21장 19절. 둘째, 광야에서는 의식주가 곤란함과 같이 이 세상도 그렇습니다. 시편 78편 19절. 세 번째, 그 밖에 이 세상 모든 조건들은 우리에게 고통을 줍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괴로운 것 같으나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바로 나가도록 하여 줍니다. 박윤선 박사의 증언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늘의 만나와 반석의 생수로 양육했던 것과 같이 마지막 때 적 그리스도의 박해를 피하여 탈출한 그의 교회를 광야에 예비하신 곳에서 그렇게 양육하십니다. 성경에서 위대한 역사는 모두 광야에서 시작이 되었는데요. 한번 잘 참고해 보세요. 첫째, 아브라함은 하란을 떠난 후부터 죽기까지 그의 생애는 광야의 생애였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 두 번째, 하갈은 도망하여 광야에서 생수를 발견했습니다. 창세기 21장 9절. 셋째, 야곱은 베델 광야에서 하늘의 계시를 보았습니다. 창세기 28장 10절로부터 22절. 넷째, 요셉은 광야 구덩이에 던짐을 당했습니다. 창세기 37장 22절. 다섯째, 모세는 광야 서편에서 하나님의 불을 보았습니다. 출애굽기 3장 1절로부터 5절. 여섯 번째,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 5장 1절, 7장 16절, 8장 27절로부터 28절.
일곱 번째, 아론은 광야에서 모세를 맞이했습니다. 출애굽기 4장 27절. 여덟 번째, 광야에 만나가 내렸습니다. 출애굽기 16장 14절과 32절. 아홉 번째, 광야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았습니다. 민수기 24장 2절. 열 번째, 다윗은 사울의 박해를 피하여 황무지에 거하였습니다. 사무엘상 23장 24절부터 25절. 11번째, 엘리야는 이세벨의 박해를 피하여 스스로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열왕기상 19장 4절. 12번째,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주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마가복음 1장 3절. 13번째, 예수님은 유대 광야에서 40일 금식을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12절. 14번째, 마지막 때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이 광야에 있습니다. 계시록 12장 6절 14절. 예, 정말로 광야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하나님의 큰 은혜가 내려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첫 번째서부터 아브라함서부터 여기 14번째 마지막 때까지 이 말씀을 한번 쭉 찾아서 읽어보시면은 광야를 통한 하나님의 그 계시하심, 인도하심, 사랑하심, 축복하심, 자비하심, 은혜로우심, 이 모든 것이 이 광야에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자, 세 번째, 한때와 두때와 반때. 이것은 다니엘서 9장 24절에 있는 다니엘 71회 가운데 마지막 한 이레의 후반부 3년 반의 기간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일수로 1260일이고 월수로는 42달이 됩니다. 그러면 왜 한때, 두때, 반때라고 하였을까요? 이것은 때에 관한 하나님의 신비에 속한다는 사실입니다. 1260일은 전 3년 반 두 증인을 증거기간을 말할 때 사용하고 계시록 11장 3절, 42달은 짐승 적그리스도의 통치기간을 말할 때 사용하였습니다. 계시록 13장 5절. 그리고 한때, 두때, 반때는 후 3년 반 적그리스도의 심한 박해기간에 교회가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에서 양육받는 기간을 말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계시록 12장 4절. 같은 3년 반의 기간을 하나님께서는 일수와 월수와 때로 구분하여 놓으신 것입니다.
칼빈주의 학자들은 이 기간이 신약시대 전 기간의 상징이라고 하나 이것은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신약시대 전 기간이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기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니엘 70일의 가운데 69일에까지는 정확하게 문자적으로 성취되었기 때문에 나머지 한 이레를 7년을 상징으로 약 2000년의 신약시대 전 기간으로 보아야 하는 성경적인 근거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한때, 두때, 반때는 다니엘 70주 예언 가운데 남은 한 일에 7년 후 3년 반 42달 동안 적그리스도의 박해 가운데에서 교회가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를 받는 기간으로 보는 견해가 옳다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58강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다음 시간 59강의 12장 15절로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할렐루야.